자, 이거는 현존하는 최대 규모의 기능을 가진 PMS, ARMS 1.0인데요. 이 녀석은 Jira, Redmine, GitLab 같은 ALM을 연결해 버리고요. 특허를 받을 만큼 연결하는 방식이 특징적인데 요구사항 자체를 주입하고 수집하는 RMS 기능을 탑재해서 현장의 문제를 해결해 버렸네요. 거기다 일정, 범위, 자원, 비용을 차례대로 분석해서 수십 개의 차트로 가시화해주는 괴물 같은 프로젝트 관리 시스템인데요. 마지막으로 국제표준과 ISO 같은 국내 표준을 빠삭하게 이해하는 인공지능을 내장하고 있어서 주간 보고와 월간 보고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정신나간 보고 자동화 기능을 추가했는데요. 이 녀석은 태어난 시기부터 딱 한 가지 목표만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관리자의 업무를 자동화하고 책임자에게 객관적인 보고를 제공하라. ARMS 1.0은 기업의 민감한 데이터를 제공하므로 on-premise 설치형과 단독 single tenant SaaS 형태로 운용하는 녀석인데, 아니 그래, Jira, Redmine, GitLab에 플러그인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말입니다. 요구사항의 workload를 자동 계산하는 간트 차트, 칸반보드, 이슈까지 포함하는 현황 관리 같은 프로젝트의 본질이 관리된다면 이야기가 좀 다르죠. 말 그대로 프로젝트 본질이 관리되는지라 각종 플러그인이 절대 구현할 수 없는 요구사항의 진척도 계산, 인력별 퍼포먼스 측정, 기능 가중치 적용, 투자 대비 실적 계산 같은 제품 관점으로 분석하는 기능은 ARMS가 아니면 알 방법이 없는 거죠. 말 그대로 ALM을 연결해서 회사의 제품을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게 설계된 녀석인지라 요구사항 시스템에 탈을 쓴 회사의 전략 시스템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